이 코어의 힘을 유지한 채로 어드레스를 취하고 이 복근 쪽에 힘이 들어간 채로 백스윙 턴을 해주게 되는데, 이때 내 복근과 양쪽 갈비뼈가 다 우측을 보는 느낌까지 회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용혁 프로입니다. 제가 요 근래에 이제 좀 더 큰 연습장으로 이직을 하게 돼서 초반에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조금 뜸했는데 이제 좀 정리가 되고 안정화가 되어서 앞으로는 좀 더 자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레슨은요, 골퍼분들이라면은 공을 치시면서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어드레스를 딱 취해보고 공 치기 전에 복근 쪽에 힘을 좀 주면서 공을 쳐볼까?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한번 쳐볼까? 이런 생각들을 좀 가져보셨을 거예요. 코어 쪽에 힘을 주고 쳐야 되는지 안 주고 쳐야 되는지. 근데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복근 쪽에 약간의 힘을 좀 주면서 스윙을 하시는 게 내 몸의 흔들림, 위아래로 흔들리는 이런 내 스윙들을 조금 음, 잡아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 코어 쪽에 힘을 주시게 되면은. 이게 어드레스를 하시고 복근 쪽에 힘을 좀 주게 되면은 어드레스 때 우리가 숙여놨던 그 각도 있죠? 이 각도가 조금 더 유지가 잘 됩니다. 만약에 복근 쪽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스윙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조금 더 들리는 모션들이 좀 방해 없이 편하게 나올 수가 있게 되는데, 코어 쪽에 힘을 좀 주게 되면은 이 코어가 몸이 들려지는 것들을 조금 잡아줘요. 특히나 이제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좀 빨리 얼리 익스텐션으로 좀 빨리 일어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반을 좀 밑으로 넣어서 복근 쪽에 좀 힘을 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시면은 얼리 익스텐션에 대한 동작들이 조금 완화가 되실 거예요. 그렇다 그래가지고 복근 쪽에 힘을 준 것만으로는 얼리 익스텐션을 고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완화는 된다는 점, 얼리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따로 동작을 연습을 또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가지고는 조금 해결이 좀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공을 칠 때는 복근에 약간 힘을 주면서, 그렇다 그래가지고 막 복근이 쥐어 짜질 정도로 힘을 주시라는 건 아니고요. 어드레스를 편하게 쓴 상태에서 약간의 힘만 주는 것만으로도 코어 쪽에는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코어의 힘을 유지한 채로 어드레스를 취하고 이 복근 쪽에 힘이 들어간 채로 백스윙 턴을 해주게 되는데, 이때 내 복근과 양쪽 갈비뼈가 다 우측을 보는 느낌까지 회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공 칠 때 이렇게까지 많이 안 도는 거 저도 알지만 그래도 내 느낌에는 양쪽 갈비뼈와 복근이, 그러니까 내 상체면이 우측을 확실하게 본 상태에서 백스윙을 만들어 줘야지 실제로 공을 칠 때는 그것보다 조금 덜 가더라도 다운스윙 내려올 공간이 많이 형성이 되면서 out-in 궤도에 대한 방어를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요즘에 회전을 많이 연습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 복근에 힘을 살짝 준 상태에서 양쪽 갈비뼈가 우측을 바라볼 때까지 턴을 해준다. 양쪽 갈비뼈가 우측을 바라볼 때까지 턴을 해준다. 제가 지금 보면은 양쪽 갈비뼈를 먼저 턴을 시키고 채를 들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클럽을 잡고 바로 한 번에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기보다는 먼저 클럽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상체를 먼저 이렇게 틀어놓고 틀어놓고 그 다음에 손을 올려서 백스윙 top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얼마만큼 꼬아야지 이런 느낌들이 나오는지를 바로 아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꼬임의 정도가 딱 정해지게 되면서 이 상태에서도 공을 이렇게 가볍게 한번 툭 쳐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외부 사람들이 봤을 때, 남들이 봤을 때는 내가 복근에 힘을 주고 있는지 잘 안 보이겠지만 그래도 내 나름대로 계속 백근 쪽에 힘을 좀 주면서 백스윙을 진행을 해주면 훨씬 더 안정감 있는 백스윙 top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자, 백스윙을 이렇게 양쪽 갈비뼈가 우측 바라보게끔 올라왔으면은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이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임팩트 포지션을 가지고 와줘야 됩니다. 백스윙을 올라갔으면은 코어 쪽으로 다운스윙을 내려준다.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공을 바라보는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만들 수 있는 또 좋은 연습 방법이 이번에 또 라이브 레슨에서 나왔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리면, 왼손으로 클럽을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백스윙을 앞서 제가 설명드렸었던 코어 쪽으로 갈비뼈 열어주면서 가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손은 가만히 있고 복근만 가지고 임팩트 포지션으로 들어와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왼팔이 클럽을 잡고 있기 때문에 상체가 열릴 수가 없고요. 골반만 살짝 열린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이 형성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클럽을 딱 잡아주면은 내가 만들어야 되는 임팩트 포지션이 이렇게 형성이 딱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코어 쪽쫙 열어주고 복근으로 데려온다. 이렇게. 그 다음에 멈춰있던 상태에서 클럽을 딱 잡아주면은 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구나 라고 바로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만 하시면은 팔로우 쪽은 자연스럽게 얼리 익스텐션이라든가 너무 덮어치는 모션이 좀 방지가 되어 있는 상태로 스무스하게 빠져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공을 한번 가볍게 쳐볼게요. 자, 모션 한번 잡아보고 양쪽 갈비뼈가 우측을 바라보는 느낌. 그 다음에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복근.
이런 포지션. 자, 다시 한 번 더. 근데 양쪽 갈비뼈가 이렇게 열려있는 모션보다는 덜 열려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top을 만들어지게 되면은, 자, 지금은 제가 약간 구십 도로 틀었지만 이번에는 사십오 도만 틀었다 생각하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느낌의 스윙이 그러면 약간의 아웃인과 더불어서 이렇게 좀 깎여 맞는 그런 샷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과하게 한 번 더 해볼게요. 제 나름대로는 정말 과하게 한 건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비슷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굉장히 과하게 한 거예요. 지금 굉장히 과하게 한 거죠. 근데 이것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연습을 진행을 하실 때는, 백스윙을 진행을 하실 때는 충분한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갈비뼈가 더 열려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갈비뼈를 열어준다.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복근에 힘을 주고. 자, 드라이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복근의 코어 쪽에 힘을 살짝 주고 갈비뼈를 열어준다. 갈비뼈를 열어준다. 다운스윙 때는 다시 복근으로 데려와 준다. 좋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번에 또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약간 갈비뼈가 덜 열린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이런 포지션이 나오게 되겠죠. 이 스윙이 저한테도 되게 편해요.
이런 느낌, 위로 좀 많이 들려서 그대로 out-in, 이런 포지션으로 나오시게 되겠죠. 음. 자, 오늘은 좀 간단하지만 그래도 좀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코어 쪽과 백스윙을 열어줄 때의 갈비뼈가 열어준다는 그런 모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백스윙을 수정을 하시거나 이제 어드레스 시에 복근에 힘을 줄 때는 항상 내가 그 부위의 동작을 느끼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냥 빠르게 치면은 사실 와다다다 하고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가다가 말고서 내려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연습하는 것처럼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췄다가 내려오시는 방법도 괜찮고요. 좀 천천히 천천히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좀 진행을 해보시고요. 다음 레슨 또한 오늘 제가 설명드린 레슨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오늘 레슨 연습을 좀 해보시고 다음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조금 더 연결되는 그런 스윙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